그러면 10,000원짜리?
엄청 비싸. 15?
2만 원짜리?
응.
2만 원.
나 배그하다가 겪은 게 남인데 어떤 사람이 핵 썼거든? 기분 안 좋아가지고 근데 배그에 미사일 쏘는 그거 버튼 하나 생겼다?
Search for vehicles.
데프콘 파이어 하면서 뭐 버튼 누르는 거 있잖아.
응.
알지? 데프콘 파이어 하면 그 쏘는 게 그 배그에도 생겼다.
그래?
엄마 기프트 카드 15만
종합해서.
총합해서 6만 원인데 친구 것까지 사주라. 거까지 있으면 5만 원이거든. 한 개 사주라. 아니면 차라리 친구 끌때그 아니면 차라리 내 걸 빼줘. 친구 거는 빼지 말고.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. 너와 나 나라지. 사실대로 말하면 그 15만 얼마 하지?
응?
15만 얼마야 사실대로 말하면.
2만 원짜리.
2만 원짜리가 안에 2만 원밖에 안 들어가 있다.
응.
거짓말.
진짜.
2만 원 거 말고.
그러면 5만 원?
응.
5만 원 15만 원.
5만 원은 15만 원이래. 그러니까 사주리. 엄마 승질낼 것 같지 않아? 나 지금 M16 갖고 있는 게 M16이 귀한 총이래. 응? 응. 천하장사각이야. 천하장사각이야. 야, 배그에서 우리 진 사람 벌칙으로 있잖아.
응.
어?
우리 1대1 붙어서?
어.
그래?
기프트 카드 있잖아.
어.
어? 기프트 카드 있잖아.
어.
어? 네?
사주기?
어.
그래. 지금?
응.
당장?
응.
그 지금 사주기다.
응. 근데 안,
이거 가자.
아, 기프트 카드 대신에 1.4개 2만 원짜리 말고.
끝났다.
뻥이고.
응.
이번 센전 떡볶이
좋다.
이번 신전 떡볶이 있잖아. 어? 그 사람이 계산하게 하자. 너 방 만들 줄 아나?
어.
우리 나 지금 나갈 테니까 방 만들래?
그래.